만약 공포 영화가 현실적이라면. 기생자는 없을 겁니다. No, 살인마가 숨어 있는 오두막엔 아무도 오지 않을 것이며 어린 아이를 꾀어내 부활하려는 악마는 진물물을 이겨내지 못하고 저주받은 비디오 테이프는. 확살라고 맙니다. 그리고 잉만을 생각했던 시장은 전문가의 말을 경청하죠. 악당을 겨우 s g o 리는 상황에선 확인 사살로 반전의 묘미도 끊어버립니다. 확실히 재미는 없겠네요.